안녕하세요. 임광자의 인체여행 유튜버 임광자입니다. 오늘은 혀위가 오돌토돌한 이유를 설명하려 합니다. 그림 1을 보시면 혓바닥이 나와 있지요. 거기에 유광유두, 버섯유두, 사상유두가 있어요. 유광유두가 가장 크고 버섯유두가 그 다음 사상유두는 작아요. 그러면 우리 이 유두들이 혀 위쪽으로 돌기예요. 유두가. 그래서 유두 돌기가 뾰족뾰족 나와 있어서 혀 위쪽이 뭐냐면 오돌토돌한 거예요. 그러면 이 유두들이 뽀짝뽀짝 위로 나와 있으면 그 대신 유두와 유두 사이는 고랑이 있겠죠. 파여 있겠죠. 그래서 그 속에 우리가 침이 나올 때 침이 사이사이에 고랑 사이사이에 있어요. 유두 사이 고랑 사이사이에 침이 고여요. 그러면 이 유두들이 하는 일이 뭘까요? 오돌토돌하게 만들어진 이 유두들이 그림 1을 보면은 유광유두가 크지요. 그 다음에 버섯유두, 사상유두가 있는데 유광유두와 버섯유두는 옆구리에 이렇게 미뢰가 있어요. 맛을 보게 하는 거죠. 맛봉오리라고도 해요. 그리고 그 미뢰들은 미각신경으로 연결이 돼요. 근데 사상유두에는 없어요. 그래서 우리의 혀가 오돌토돌한 이유는 이런 유두들이 볼록볼록 나와서 그러고 그 유두들 사이에는 고랑이 있고 그 고랑에는 유두들 사이에 고랑에는 이렇게 미뢰가 있어요. 그래갖고 우리를 맛을 보게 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 미뢰에서 맛을 어떻게 느끼게 하고 그 미각신경으로 해서 대뇌로 전달되는가 그 과정을 이야기할 거예요. 만약에 질문하실 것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우리가 맛을 느끼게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안녕.